오늘 리뷰할 제품은 하이야토이즈에서 나온 고질라 프리 이볼브드 버전입니다. 우선 박스는 제 거는 해외에서 오다 보니까 좀 구겨지긴 했는데 일단 박스 자체도 묵직하고요. 박스 전면에는 이제 피규어 사진이 프린팅 되어 있고, 여기 이번 고질라 콩 뉴 엠파이어 로고가 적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상단에도 로고가 있고요. 뒷면에도 피규어 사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도 하이야토이즈에서 고질라 피규어들이 계속 나왔었는데 저는 이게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되게 굉장히 기대가 되는 피규어입니다. 개봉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품 구성은 일단 그냥 딱 심플하니 본체 하나만 들어있는 구성입니다. 전 고질라 액션 피규어 같은 경우는 지금 monsters 제품만 소장을 하고 있었는데 monsters 제품에 비해서 무게감이 확실히 상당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외형은 영화 속 고질라랑 되게 비슷하게 잘 나온 것 같고요. 고질라 킹 오브 몬스터 때부터 나왔던 형태를 재현 잘 해준 것 같습니다. 기존의 monsters 제품은 영화랑은 좀 많이 다르게 생겼다는 불만감이 좀 있었는데 확실히 하이야토이즈가 그 부분을 더 충족시켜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색감도 전체적으로 회색빛이 도는데 군데군데 흙이 묻은 것 같은 도색이 조금씩 있고요. 또 아랫부분은 색깔이 살짝 다르게 칠해져 있습니다. 세부적인 디테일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얼굴 같은 부분은 되게 재현을 잘 해줘서 가지고 눈도 꽤나 도색이 잘 나왔고요. 제가 하이야토이즈 고질라는 처음이어서 기존 제품들이 어떤 느낌이었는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이 정도면은 가격 대비 되게 잘 뽑아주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빨 부분은 약간 도색이 되어 있고 또 입속도 이렇게 생겼는데 혀 부분은 이제 가동이 됩니다. 또 이렇게 몰드가 꽤나 디테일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다음 등 지느러미, 이런 특유의 무늬 같은 형태도 잘 살아있고요. 전체 피부 디테일도 되게 뛰어납니다. 이런 아가미 부분, 이 정도 가격의 액션 피규어인데 디테일을 이 정도 살린 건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다음 손 부분, 손은 이제 교체용 파츠가 없어서 이 모습 하나로만 나오는 것 같고요. 다음 다리도 비늘 되게 섬세하게 잘 나와 있고 이런 두꺼운 형태의 다리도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꼬리 부분, 꼬리 끝까지 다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등 지느러미 부분은 보면 연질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막 휘어지는 것 같고요. 부서질 위험은 없는 것 같아요. 다음은 관절 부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아까 보셨다시피 입 부분 관절 있고요. 목 부분이 관절이, 목은 360도 다 돌아가고요. 최대로 내리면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목이 생각보다 가동이 많이 되는 것 같진 않아요. 가장 가장 올리면 이 정도인 것 같고, 내리면 이 정도? 막 다이나믹한 그런 표현이 되는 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관절이 여기 다 나뉘어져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다음 팔 어깨 쪽 돌아가고요. 팔꿈치, 손목. 팔꿈치 같은 경우는 이 정도에서 이 정도까지. 어깨는 최대한 안쪽으로 넣으면 이 정도, 최대한 벌리면 이 정도. 또 막 엄청 차이 나는 것 같진 않아요. 손목 이 정도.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쪽에 나뉘어져 있거든요. 이게 움직여지는 부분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처음 와서 뻑뻑해서 그런지 딱히 가동이 되는 부분인 것 같진 않거든요. 그 다음 다리 살펴보시면 이렇게 올라가고요. 최대 올림 여기, 뒤로는 좀 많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무릎 쪽 굽히면 이렇게 굽혀지고요. 피면 이 정도. 이 밑으로는 딱히 뭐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다음 발은 이 정도. 이쪽 다리는 이렇게 벌어지고 이렇게 닫히고. 다음 꼬리 부분인데요. 지금 이렇게 휘는 것 같고, 옆으로 보시면 이 정도 휘어지는 것 같아요.
관절 같은 경우는 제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뻑뻑하고 가동률이 막 엄청 좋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 그래도 고질라는 원래 좀 육중하고 이런 이미지다 보니까 엄청 다이나믹한 포즈까지 필요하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아서 이 정도 관절만으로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기존에 소장하고 있던 게 몬스터 아츠 제품이다 보니까 그 제품은 좀 되게 비교적 자유롭게 포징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 부분은 이제 몬스터 아츠보다 못하지만 그 부분을 제외한다면 이 부분이 전체적으로 훨씬 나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음은 몬스터 아츠 제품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는데요. 일단 전체적으로 몬스터 아츠가 색이 더 어둡고요. 딱 한눈에 보이는 디테일이나 모습은 하이야토이즈 제품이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몸집 같은 경우도 이 제품이 좀 더 작고요. 부피감도 얘가 상당히 더 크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얼굴 조형부터 한번 비교해보시면 역시 하이야토이즈가 영화상의 모습과 훨씬 흡사하고 이 몬스터 아츠 제품은 좀 어레인지가 많이 들어간 녀석인 것 같거든요. 지느러미를 비교하면 사실 지느러미는 뭐 거기서 거기인 것 같긴 한데 하이야토이즈 제품이 좀 더 이런 웨더링을 좀 넣어줘가지고 훨씬 더 잘 보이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피부 몰드 같은 경우도 지금 거의 단색이라서 몬스터 아츠 제품은 막 티가 안 나는데 좀 밝고 그래도 웨더링이 들어가 있는 그런 도색이라 피부 같은 부분도 하이야토이즈가 훨씬 더 눈에 띄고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유일하게 하이야토이즈보다 몬스터 아츠가 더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이런 가동률. 제 몬스터 아츠는 가동이 되게 잘 나오기 때문에 훨씬 부드러운 것 같아요.
얘는 허리 부분도 이렇게 가동 부분을 제외한다고 하면은 하이야토이즈가 압도적으로 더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몬스터아츠 이번 뉴 엠파이어 이볼브드 고질라 같은 경우를 보면은 샘플 사진을 봤을 때 되게 잘 나왔거든요. 실제 영화 모습이랑 되게 흡사하게 잘 만들어서 몬스터아츠 제품이 이제 좀 제대로 나오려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지금 구매를 할지 말지 되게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 관절이 원래 이렇게 뻑뻑한 건지 아니면 좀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는지를 모르겠네요. 아, 허리 지금 방금 좀 만지니까 허리도 가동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 허리도 움직입니다. 네, 이것도 많이는 움직여지는 건 아니고 이 정도? 그래도 허리 이렇게 돌아가네요. 이게 뻑뻑했었는데 이제 허리도 잘 돌아갑니다. 그래서 제 평점은 별 5개 중에 4.5점 되는 것 같고요. 고질라 액션 피규어 중에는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 중에 가장 베스트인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아마 지금 이볼브드 고질라도 이제 나온 걸로 아는데, 뭔가 샘플 사진 봤을 때는 몬스터아츠가 훨씬 나은 것 같은데 가격이 한 3배 나가다 보니까 일단 실물을 보고 저도 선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왜냐면 또 일반 버전만 나오진 않고 또 발광 버전까지 나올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추가로 저는 지금 그 스파이럴 스튜디오 고질라 이볼브드 그 스탠다드 버전으로 하나 예약을 해놨거든요.
그 녀석도 언제 올 줄은 모르겠는데 아마 올해 말에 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 녀석도 오면은 이제 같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